여기서부터가 진짜 인사 시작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인적자원이라는 것부터 볼게요. 인적자원. 사람이죠, 사람. 사람이 부족할 때 어떻게 해야 될까? 우리가 이제 일을 할 때 사람이 부족해. 그럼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사람을 고용하거나 그 사람한테 야근을 시키거나 뭐 둘 중 하나겠죠. 그쵸? 뭐 그런 내용이에요. 초과근로, 일 더 시킨다. 그냥 신규 인력을 채용하기가 힘드니까 그냥 야근시킨다 라는 소리예요. 장기간 실시되면은 과로와 스트레스에 노출된다. 이건 뭐 당연한 소리죠. 많이 시키면은 힘들잖아요. 그 소리입니다. 그 다음에 임시직 고용, 유연성을 높여주면서 계약직 사원한테 동기부여를 시켜서 이제 생산성을 높일 수 있다. 뭐 계약직일 수도 있고 알바일 수도 있고요. 이런 거. 아웃소싱은 이제 뭐 하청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조금 편할 것 같아요. 하청. 밑에 회사한테 이제 하청을 준다. 이런 거 아웃소싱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외주에 의존한다. 이렇게 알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이제 부족할 때 쓰는 거고요. 반대로 많을 때는 어떻게 해야 돼? A라는 일을 해야 되는데 이 A라는 일을 하는 사람이 너무 많은 것 같아. 그럼 어떻게? 이제 B로 좀 돌리거나 다른 쪽으로 바꿔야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직무 분할제, 그리고 조기 퇴직, 일찍 퇴직시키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정년까지 할 수 있지만 그 사람을 이제 일찍 퇴직시킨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Downsizing 있고요. 정리해고, 해고시킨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죠. 뭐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요 그냥 뭐 많을 때 쓰는 방법, 부족할 때 쓰는 방법, 뭐 당연한 거겠죠. 요런 거 주 용어만 좀 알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다음 직무 관련 용어 한번 쭉 보시는데 제일 중요한 건 요겁니다. 요거는 별표 한 3개 칠게요. 요건 너무 중요해요. 요거는 직무. 직무라는 게 이제 어떤 일을 하는 건가, 어떠한 일인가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어떠한 일을 할 것인가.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이제 직무 분석을 하겠죠. 직무 분석이라고 하는데 이 자리에 사람이 오면은 어떠한 일을 할 건가를 일단 먼저 분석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가 이제 중요한데 직무 기술서하고 직무 명세서가 있어요. 요게 뭐냐면은 직무 기술서라는 거는 또 조금 더 정확하게 파고드는 거야. 직무 분석을 했을 때 정확하게 어떠한 일을 하는 직업이구나, 어떠한 일을 하는 직무구나 라고 파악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떠한 일인지 파악을 했으면은 어떤 사람이 와야지 적절한지를 파악을 해야겠죠. 그래서 요거는 일에 대한 분석이고요. 그 다음에 얘는 사람에 대한 분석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이제 직무 명세서라고 이제 사람에 대해서 분석을 한다라고 지금 설명을 드렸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사람들이 착각을 하는 게, 아, A라는 사람이 와서 이 사람이 어떠한 일을 해야 된다 라고 이 사람에 대해서 분석을 한다고 착각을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 소리가 아니고요.
우리가 이제 전공으로 배우는 게 있죠. 지금 회계를 전공으로 한다, 뭐 마케팅을 전공으로 한다, 아니면 뭐 운동 쪽 전공으로 한다, 언어를 전공으로 한다. 뭐 여러 가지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어떠한 사람이 이 일을 잘할지는 대충 알겠죠. 회계 쪽 일이면은 회계 쪽 공부한 사람이 잘할 거고, 인사 쪽 일이면 인사 쪽 공부한 사람들이 잘할 거고요. 그쵸? 그럼 이 직무 명세서라는 건 뭐냐면은 어떠한 사람을 뽑았을 때 이 일을 가장 잘할까에 대해서 초점을 맞춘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라고 해서 직접적인 사람에 대해서 분석을 한 게 아니고 어떠한 사람이 왔을 때 이 일을 잘할까에 대해서 분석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직무 기술과 직무 명세서까지 작성을 한 다음에 직무 평가로 마무리된다라고 순서를 알아주시면 돼요. 그래서 직무 분석, 직무 기술, 직무 명세, 직무 평가까지 이렇게 간다라고 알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밑에도 간단하게 한 번 더 적어놨어요. 직무기술서와 직무명세서 어떤 거다 라고 해서 얘는 그냥 간략한 자료로 제공하고, 직무 요건 중에서 이제 인적 요건의 비중을 둔다. 사람 자체가 아니고 인적 요건의 비중을 둔다 라는 내용을 써놨다. 직무 분석의 방법 해가지고 요거 간단하게 써놨습니다. 관찰법, 면접법, 질문지법, 종합적 방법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이게 뭘까? 요거 뭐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냥 간단해요. 관찰법은 어떻게 하는 거야? 직접적으로 관찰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뭐 단점 같은 것도 있겠죠. 주관이 좀 개입된다. 뭐 이런 법이 있겠고, 그냥 뭐 어떤 방법이다만 알면 돼요. 이런 뭐 장점 단점까지 굳이 알 필요 없고요. 관찰법은 관찰한다. 면접법은 면접 봐서 보는 거겠죠. 그렇죠? 면접을 통해서. 그 다음에 질문지법은 질문지 뿌린 다음에 어떨 것 같아? 질문지 수입하는 거고. 그 다음에 종합적 방법은 장점을 캐치해서 장점만 가지고 분석하는 방법이고요. 당연한 거겠죠. 되게 쉬운 내용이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직무 분석을 한 다음에 직무 기술과 직무 명세를 한 뒤에 직무 평가를 합니다. 그래서 직무 평가라는 거는 직무 기술서와 직무 명세서를 기초로 해서 작성이 되는 방법이다. 그래서 아까도 말했듯이 사람에 대해서 평가를 하는 것이 아니고 직무 그 자체를 판단하는 방법이다. 요거까지가 이제 직무 분석에서 직무 평가까지의 내용이다 라고 했습니다. 직무 평가의 방법인데요. 서열법, 분류법, 점수법, 요소 비교법 요렇게 설명을 해놨습니다. 여기 이제 살짝 써놨어요. 이제 계량적과 비계량적 방법 요렇게 해놔서 요거까지 좀 외워주셔야 될 것 같아요. 어떤 게 계량적 방법이고 어떤 게 비계량적 방법이다. 서열법은 말 그대로 서열 매기는 방법이고요. 분류법은 분류해서 분류할 거를 결정한 다음에 분류하는 방법이고요. 점수법은 점수화하는 거고요. 요소 비교법은 평가 항목별로 비교해서 평가한다. 요렇게. 근데 여기서 이제 요것 때문에 여기 점수 비교법에도 요소라는 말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요소 비교법에도 요소라는 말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점수법에는 요소와 점수화까지 키포인트를 잡아야 된다. 요소라는 말만 나온다고 요소 비교법으로 쓰면은 틀릴 수 있다라고 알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직무 설계. 얘는 조직의 목표를 달성도 하지만 개인의 욕구가 만족되도록 설계하는 합리적이고 체계적인 과정. 요거를 직무 설계라고 한다. 이러한 방법들이 있는데 잘 나오는 거는 직무 충실화, 직무 확대, 직무 순환까지. 밑에 가서 계속 설명은 할 거예요. 요렇게 세 개가 좀 잘 나옵니다. 세 개. 이제 순환이라는 거는 신입사원을 뽑았을 때 그냥 한 가지 파트 일만 시키는 게 아니고 뭐 다른 파트로도 좀 돌려가는 거. 여러분들이 가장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하려면은 이제 병원 인턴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인턴 갔을 때 여러분 드라마들 많이 보니까 외과라는 파트도 있고 응급의학과도 있고 여러 가지 파트가 있는데 걔네들을 파트를 여러 개를 돌리죠. 그 다음에 맞는 전공을 찾아서 뭐 면접 보게 한 다음에 이런 식으로 돌리는 일을 하잖아요. 요런 거랑 비슷해요. 내가 회계 파트로 들어갔는데 조금 이따 인사 파트로 좀 돌렸다가 생산 파트로 또 돌렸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순환을 시키는. 그래서 단조로움 및 권태감을 없애고 능력과 자질을 높인다. 얘가 실제로 뭘 잘할지는 체크를 해봐야 되니까. 그쵸? 그 다음에 이제 확대. 한 가지만 작업하던 게 아니고 몇 개의 작업 요소를 묶어서 작업할 수 있도록 하는 거. 요거 이제 직무 확대. 그래서 여기 지금 뭐 크게 한다 뭐 요런 것들 때문에 이제 확대랑 충실화 요런 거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요 세 개 정도만 알아주시면 크게 어려움 없게 문제 푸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자, 모집관리. 모집관리라는 거는 말 그대로 그거예요. 우리 회사 직원을 뽑을 때 어떻게 모집을 할 것이냐, 내부적으로 모집을 할 것이냐, 외부적으로 모집을 할 것이냐, 요 두 가지 있어요. 여러분들 뭐 모집한다고 항상 회사 새 직원 채용한다고만 생각하는데 그냥 내부에서도 모집을 할 수가 있어요. 내부 모집부터 볼게요. 방법을 보면은 사내 게시판에 넣거나 아니면은 뭐 메일로 홍보 한번 시키거나 이런 방법이 있겠죠. 제일 간단한 방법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장점은 우리 회사 직원이니까 얘한테 일을 시켜봤으니까 얘가 뭐를 잘하고 뭐를 못하고 요거를 정확하게 알 수 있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종업원의 성과 자료를 사용할 수 있다. 비용 등이 절감된다. 요건 당연하죠. 그냥 회사 내부에서 뽑으면 되니까 비용 같은 게 되게 적게 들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이제 단점으로 치면은 뭐 조금 이게 과해지면 이제 뭐 종업원들이 경쟁심이 너무 심해지면은 뭐 안 좋은 결과가 나올 수도 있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갈등이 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정보 같은 걸 안 줄 수도 있어요. 같은 회사 직원이지만 어떻게 보면 라이벌이고 개개인의 입장으로 보면 적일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떨어진 사람은 이제 사기가 떨어질 수도 있죠. 그 다음 외부 모집은 뭐 광고 뭐 여러 가지 있어요. 그냥 뭐 여러분들이 아는 거, 인터넷 모집하는 거, 채용 박람회, 뭐 교육기관 추천, 뭐 이런 것들이 있죠. 자, 장점은 우리가 모르는 새로운 피라 그러죠. 새로운 피의 수혈이 될 수 있고요. 새로운 관점, 뭐 새로운 아이디어 들어올 수 있고요. 유능한 인재가 들어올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인력 개발 비용, 우리가 스스로 가르칠 필요가 없으니까, 그렇죠? 요런 비용이 줄어들 수도 있다 라고 하지만 인력 개발 비용은 줄어들지만 모집 비용은 늘어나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부적격자를 채용할 수도 있어요. 그 사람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건 면접 한 번, 자기소개서, 요런 것들만 가지고 판단을 하니까 얘가 진짜로 요걸 잘하는지 아니면 성격이 어떤지 요런 거를 정확하게 파악하기는 힘들 수도 있죠. 그래서 부적격자를 채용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내부 지원자가 뭐 승급에 대한 내용이면 사기가 저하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학교에서 배운 거를 실제로 적용하려면은 기간이 또 필요하겠죠. 그렇죠? 그런 시간 증가가 된다. 뭐 이런 게 있습니다. 뭐 어렵게 말하지만 결론적으로 너무 당연한 내용이잖아요. 그렇죠? 도덕적인 내용이죠. 그냥 그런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뽑는다 라고 했을 때 이제 면접이란 걸 봐야겠죠. 그러면 이제 구조화 면접이랑 이제 비구조화 면접이 있어요. 이거는 이제 어렵다고 생각을 하는데 너무 간단합니다. 구조화 면접은요, 정해져 있는 면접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얘가 들어왔을 때 뭔 질문을 해야 돼? 1번 들어왔어요. 어디 학교 나왔어요? 자격증 뭐 있어요? 그다음 자기소개서 해보세요. 안녕. 뭐 이렇게 해가지고 순서가 딱딱딱딱 정해져 있는 거. 요런 거를 구조화 면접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훈련받지 않은 사람도 그냥 들어가서 질문하고 답하고 쓰고, 질문하고 답하고 쓰고, 이렇게만 하면 되니까 평가하기가 어렵지 않겠죠. 그래서 훈련을 받지 않은 사람도 어려움 없이 면접이 수행 가능하다. 요게 구조화 면접입니다. 그럼 비구조화는 뭐야? 질문 형태가 정해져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들어갔을 때 얘가 무슨 질문을 할지 몰라. 1번한테 한 질문이랑 5번한테 할 질문이 다를 수도 있어요. 앞에 사람 질문해가지고 요거 나도 물어보겠네. 그리고 기다리고 있는데 다른 질문을 할 수도 있어요. 요런 게 비구조화 면접이에요. 그래서 노련한 면접자에 의해 실시되면서 동일한 질문을 하지 않는다. 이런 거는 아무나 들어갈 수 없겠죠. 그쵸? 진짜 필요한 것만 딱딱딱딱 물어보는 거.
그러면은 준구조화 면접, 우리가 이렇게 두 개만 가지고 무조건 여기는 정해야 돼, 무조건 안 정해야 돼, 이렇게만 할 수는 없겠죠. 정말 필요한 질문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 질문은 정해져서 합니다. 하지만 그거 이외에는 추가적으로 얻고자 하는 정보에 대해서는 자유롭게 추가할 수 있는 방식, 요거를 이제 준구조화 면접이라 그러겠죠. 그래서 선발 면접에 대해서 그냥 간단하게 보면은 이제 스트레스 면접이라고 있어요. 스트레스 면접. 간단하게 압박 면접이라고 생각하시면 좀 편할 것 같아요. 면접자를 일부러 압박 또는 스트레스를 주는 거예요. 극한까지 몰고 간다 그래야겠죠. 그렇게 해서 그 사람이 보여주는 반응을 보는 면접, 이런 걸 스트레스 면접이라 그래요. 대표적으로 이제 사람과 많이 마주하는 직업에서 그런 필요한 직업에서 이런 면접을 많이 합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서비스 업종에서 고객이 나한테 반응을 했을 때 얼굴이 찌푸려진다거나 또는 얘가 나한테 막말했다고 바로 막말로 받아치면은 서비스가 안 되겠죠. 물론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게 맞지만 사람들은 비정상인 사람들이 꽤 많죠, 생각보다. 그런 사람들이 들어왔을 때 반응을 어떻게 하는가, 이런 것들을 봐야 될 때 압박 면접을 합니다. 그 다음에 패널 면접. 요거는요, 지원자가 여러 명이 아니고 면접자가 여러 명인 거예요. 그래서 다수의 면접자가 한 명한테 계속 계속 질문을 하는 방식이에요. 요거는 면접자가 한 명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 수 있으니까 굉장히 많은 정보를 얻을 수는 있겠지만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겠죠. 그렇죠? 굉장히 오래 걸리는 방법이기 때문에 소수의 지원자가 있을 때 사용하는 방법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집단 면접이라고 있어요. 요거는 이제 한 가지 토론 주제를 던져줍니다. 토론 주제를 던져줬을 때 의견을 주고받는 방식이죠. 그래서 면접자는 뒤에서 이제 얘들이 참여하는 참여도라던가 아니면은 반박을 당했을 때 하는 행동들, 이런 것들을 일일이 보면서 체크를 하겠죠. 여러분들이 옛날에 드라마 피노키오라고 있었는데 그거 한번 보면은 거기에서 이제 면접하는 거, 집단 면접하는 거 한번 볼 수 있을 거예요. 토론하는 거. 그런 식으로 하는 걸 이제 집단 면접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정형적 면접, 요게 이제 구조화 면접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질문을 미리 준비해두고 이에 따라서 질문자가 질문을 하는 방법, 요런 거 이제 정형적 면접이라고 합니다. 요런 거예요. 그래서 이제 승진관리 요것도 이제 간단하게 보면은 뭐 적정해야 된다. 적절할 때 승진이 가능한가, 공정한가, 올바른 사람에게 되는가, 합리성 있는가, 어떠한 거를 기준으로 놓을 것인가. 합리적이지 않고 그냥 얘가 잘한 것 같아 라고 해서 올리면은 너무 불공평하잖아요. 그래서 어떤 거를 기준으로 할 것인가, 기준을 뭘로 잡을 것인가, 뭐 이런 것들 있다.